반갑습니다. 예. 주식회사 아이엠티의 그 연구소장 맡고 있는 이종명입니다. 아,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이 드라이 클리닝입니다. 드라이 클리닝. 저희 회사에서 이제 드라이 클리닝 기술을 이용해가지고 장비를 만들어서 먹고 살고 있습니다. 예. 우리가 두 가지 기술이 있는데요. 지금 내용에 나와 있는 것 같은데 오늘 발표드릴 내용인데 조금 회사 소개 간단히 한번 해야 되고요. 기업이니까 좀 유튜브 보면 항상 그 홍보 나오잖아요. 그죠? 광고 나오니까 <laughs> 간단하게 좀 들어주시고. 네, 저희가 이제 레이저를 이용해서 클리닝하는 기술이 있어서 그걸로 장비를 만들어서 우리가 판매를 하고 있고요. 그다음에 씨오투 jet 또는 씨오투 dry ice, 뭐 씨오투 snow, 이게 용, 이 용어가 좀 다양하긴 한데 요것도 이제 건식 세정입니다. 그걸 이용해서 또 저희가 제품을 만들어서 팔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거 외에 이제 일단 산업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드라이 클리닝 방법이 플라즈마가 하나 더 있습니다. 플라즈마는 워낙 잘 아실 테니까 이 반도체 쪽에서 가장 널리 쓰이는 방법이고, 뭐 원리는 굉장히 단순하죠. 예. 그냥 O 플라즈마 띄우면 플라즈마 안에 아까 얘기한 대로 O가 radical이 되니까 또는 오존도 만들어지고 하니까 이게 굉장히 활성 아닙니까? 그러니까 우리가 오가닉 같은 것들을 굉장히 쉽게 제거를 할 수 있죠. 근데 저희가 저희 회사에서는 이제 그거를 하지 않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중심적으로 해가지고 오늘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희 회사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요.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 드라이 클리닝 이 기술을 이용해서 장비를 만들어서 이제 팔고 있습니다. 회사는 뭐 조금 하고요. 예, 여지껏 뭐 이렇게 주로 이제 반도체랑 이제 flat panel 디스플레이 쪽에 장비를 만들어 이제 팔고 있습니다. 예, 요거를 이제 그림으로 나타낸 거고요. 저희가 원래 대우에서 했는데 대우가 망했잖아요. 근데 그 전에 이제 저희가 <laughs> 로봇을 좀 만들었어요. 최근에도 이제 우리가 용접용 로봇을 해가지고 대우조선에 좀 납품도 하고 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자동화에 대한 기술이 좀 있고 거기에 이제 클리닝 기술을 넣어가지고 우리가 현재 시스템을 만들어서 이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특허는 좀 많이 있습니다. 예. 왜냐하면 뭐 자기 <laughs> 자랑일 수도 있는데 앞으로 이제 보여드릴 이제 어플리케이션 측면에서 우리가 만든 설비들은 다 세계 최초입니다. 예. 원래 레이저 클리닝이라는 걸 갖고 이제 설비를 만든 업체들이 거의 없습니다. 예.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좀 특허를 좀 많이 가지고 있고요. 그다음에 뭐 우리 고객사들인데 그 웬만한 반도체 회사들은 다 있습니다. 예. 요것만 딱 보면 야, 이거 엄청나게 큰 회사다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그렇진 않고요. 이제 조그만 회사고요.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은 저희가 이제 이 세정 설비라는 게 그렇습니다. 세정 설비가 이 메인 설비가 아니잖아요. 그죠? 예. 이거 없어도 생산이 됩니다. 예. 다만 이제 수율을 좀 높이고 생산성 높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세정을 쓰는데, 가장 큰 시장이 그래도 이제 웨이퍼 쪽은 뭐 팹 치면 뭐 수십 대씩 장비가 들어가죠. 근데 그거 아닌 데는 세정이라고 하는 게 기껏해봐야 한 대, 두 대 그냥 그렇게 들어갑니다. 일단 저희가 아직 웨이퍼 쪽으로는 성공을 못했습니다. 예. 굉장히 우리가 노력은 많이 했는데 난이도가 굉장히 높고 해가지고 성공을 못해서 다른 쪽으로 이제 하다 보니까 뭐 한 대, 두 대 하다 보니까 국내에서 이제 오케이가 되면 바로 이제 해외로 나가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많은 고객사들이 있고요. 그 웬만한 반도체 회사에 저희 장비 뭐 한 대, 두 대는 가지고 있다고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.